2012 청양 단오장사 씨름대회 수원시청의 임태혁 선수 그리고 태안군청의 황재원 선수. 15초 안다리 안다리 펴치기 펴치기. 황재원 생애 첫 장사, 생애 첫 장사에 등극하는.
세 번째만 안다리 안다리 자 그리고 밀어치기. 황재원 선수가 금강장사에 등극합니다.
이제까지 씨름하면서 씨름을 잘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자주 들었던 말은 열심히 한다, 성실히 한다, 그런 말이었거든요. 왔어?
평소에 제일 먼저 나오세요. 그냥 운동 시간이고 뭐고 제일 먼저 나와가지고 그냥 운동도 하고 배울 게 좀 많거든요. 그래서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.
몸 푸는 동작 자체가 진짜 FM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 정도로 저희 다른 선수들도 그거는 본받아야 되죠.
수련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얘기는 가장 첫 번째는 재미있을 것 같고요. 큰 거는 사실 가족들이 보고 좋아할 것 같아요. 큰 놈은 TV 나오면 항상 아빠, 아빠, 아빠 TV 뭐 이런 식으로. 영준아, 이 배 누구 거야? 영준이 거야? 아빠 줄까? 아빠 먹을까? 결혼하면서 아이가 생기면서 뭔가 조금 더 책임감도 강해지고 시합에 임하는 자세도 한 판 이겨서 상금 좀 벌어서 우리 애기들 맛있는 거 따뜻하게 입히고 그래야겠다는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.
자, 들배지기 시도하는 허선행 안다리! 들배지기 시도하는 허선행 안다리! 안다리! 성공시킵니다.
아, 지금 무서운가 봐요.
이 지금 황소에 놀랬나.
아하.
<laughs>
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. 자, 마지막 판입니다. 마지막 판. 허선행, 허선행, 허선행. 씨름도의 장사 등극입니다.
씨름할 때는 엄청 독하게 하는 스타일이고 승부욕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, 선행이가.
야.
제가 인생을 살려면 씨름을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었어요. 그냥 제가 씨름의 애착이 그래서 더 큰 것 같아요. 그냥 부모님이 이제 그런 걸 못 해주다 보니까 돈적으로 이런 것도 아예 지원을 못 해주니까 집도 없었고 핸드폰도 없었고 그랬었죠.
집이 없었던 적도 있어요?
네. 휴가 받았는데 집이 없대요. 핸드폰도 없으니까 전화도 못하고 그냥 주차장에 잤죠.
정선과 허선행, 호선과 양선수.
자, 두 번째 판, 두 번째 판, 참치기! 오늘 허선행 선수 돌림 배정에 안다리.
그렇게 힘들었으니까 이제 도끼가 생겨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무시당하기 싫어서 씨름을 열심히 한 것 같아요.
어머니. 어머니. 저희 엄마예요. 저희 엄마. 저 이제 동기 어머니인데 중학교 때부터 저 맨날 챙겨주셨어요.
자, 주고 받았습니다. 박혀있는 돌 김태하 선수를 과연 굴러온 돌 허선행 선수가 이 돌을 바꿀 수 있을지.
그러나 자, 이것은 지금 본부석에 있는 이기수.
자, 반다리 걸려있는데 어느 쪽입니까? 허선행의 승리!
이제 제 후배기도 하고 저도 이랬을 때가 있었기 때문에
착하고 멋있고 우상? 그냥 제가 허선행이 되고 싶었어요.
지도 어렸을 때 여기서 불우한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런 걸 지금 되게 뭐 애들한테 베풀려고 그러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선우 형이 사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어떤 선배예요?
착하시고 와서 잡아주시기도 하시고 멋있습니다.
제 주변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자랑스러워할 때 저는 그때 기분 좋더라고요. 아, 씨름 열심히 하기 잘했다? 저가 누군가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제가 이걸 하면서 이렇게 장사도 했고 이제 좋은 성적을 많이 냈기 때문에 만약에 탈락하게 된다면 엄청 슬플 것 같아요.
내 거야, 내 거.
와, 좋은 기운 받아야겠다.